지난주부터 사도신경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잖아요. 지난 시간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이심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성경대로 무엇을 믿느냐? 뭘 믿어요? 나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 자, 오늘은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며 천지를 창조하심을 믿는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사 단계 거리두기 영향으로 지금 영상으로만 지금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잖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제가 거의 뭐 이십오 분, 삼십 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그렇게 하면 좀 많이 집중력이 좀 떨어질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평상시보다 시간을 대폭 줄여서 어, 이번 주에는 전능하신 하나님만 나누고 다음 주에 천지를 창조하심을 함께 나누면서 이렇게 이 주간으로 나눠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또한 전능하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죠. 먼저 그래서 우리가 이 전능의 성경적인 개념을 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전능의 뜻, 제가 교환을 보내드렸는데, 자, 이 전능의 뜻이 뭐예요? 자, 한번 여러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하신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하신다. 우리가 전능 그러면 뭐 하나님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다, 이러한 개념으로 그냥 쉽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어설프게 아는 거예요. 이제 왜냐하면 그렇게만 이제 이야기를 해버리면 꼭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 전능하시다고요? 하나님 그럼 거짓말 하실 수 있어요? 못하잖아요. 아이, 그럼 하나님 전능하신 거 아니네. 모든 거 다 할 수 있는데 못하시는 거 있구만. 뭐 요런, 요런 식으로 나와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다. 물론 이제 맞는 말이지만 성경적 의미에서는 좀 더 정확하게 들여다봐야 돼요. 성경적 의미에서의 전능은 뭐냐? 하나님 거짓말이요? 못하시죠, 못하시죠. 그러나 그것이 무슨 하나님보다 더 막강하고 더 위대하고 더 커서 하나님이 못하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품에 반대되는 것을 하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품에 맞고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한다면 하나님께 능치 못함이 없다. 하나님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다. 이게 바로 성경적 의미에서의 전능입니다. 자, 쉽게 한번 설명을 할게요. 아까 거짓말 얘기가 나왔으니까. 여러분, 진리가, 진리가 거짓말을 한다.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죠. 거짓말을 하는 순간 진리는 더 이상 진리가 아닌 게 되어버려요. 그렇죠? 자, 그러면 하나님은 참이세요. 하나님은 진리세요. 그럼 거짓말 하실 수 있겠어요? 당연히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 자체가 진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다.
그 말은 좀 더 성경적으로 본다면 하나님의 성품에 반대되는 것이 아니라면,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 하시고자 한다면 예, 하나님은 능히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의미에서의 전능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처음으로 계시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구절을 봅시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이에요. 한번 여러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능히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하나님이다 라고 아브라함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이게 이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어, 기록된 첫 구절입니다. 물론 뭐 이렇다고 해서 이때부터 하나님이 전능하시게 됐다는 것도 아니고 뭐 이전에는 그렇게 행하신 적 없다는 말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당신의 말씀으로 계시해 주시고 가르쳐 주신 것으로는 이 부분이 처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어떤 배경인지 아마 여러분이 아시는 분은 잘 아실 거예요. 지금요, 아브라함이요 구십구 세라고 그랬잖아요. 구십구 세. 사래는 팔십구 세입니다. 생리 다 끊어졌어요. 지금 아브라함과 사라에게서 자식이 태어나는 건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하나님 당신을 가르쳐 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라가 자식을 낳을 것이다. 여러 민족으로 심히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자, 근데 어떻게 됐어요? 그쵸? 아브라함이요, 백 세 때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가 이삭을 낳습니다. 불가능이라고 일컬어진 상황, 하나님께서 완전히 바꾸신 거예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잘 보여주는 사건인 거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육 절 말씀 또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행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 하나님께서는 다 행하셨다요. 다 행하셨다. 천지에서 있는 일이든지 바다에서 있는 일이든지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일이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은 다 행하시고 행하셨어요. 또 행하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아까 행하신 그 일은요, 극히 작은 하나의 샘플이죠. 성경은요, 무수하게 이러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증언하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천지창조, 천지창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우리는 이 우주조차도 다 헤아려 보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 하나님, 얼마나 전능하신 분인가.
그래서 이 전능하심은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그 속성이 행하신 대표적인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천지 창조다. 그래서 우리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걸 그래서 우리가 덩어리가 하도 크기 때문에 따로따로 좀 설명을 더 하지만 사실은 큰 덩어리로는, 큰 틀에서는 하나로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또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어떤 일들을 봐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셨다. 홍해를. 홍해가 두 개로 쫙 갈라졌어요. 이스라엘이 마른 땅으로 그 가운데 행했어요. 그런데 애굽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는 도리어 바다가 다시 붙어버렸어요. 애굽 군대는 그 가운데서 다 수장이 돼버렸습니다. 아니, 세상에 그런 일이 세상에 어디 있을 수 있겠어? 아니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수준에서는 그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처럼 보이지만요, 하나님 온 우주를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온 우주도 하나님의 전능하심 속에서도 볼 때는 작은 거에 불과하다는 얘기인데, 근데 하나님께 이것이 불가능하겠어요? 마치 우리가요, 어린아이가 세숫대야를 이렇게 휘저으면 거기에 막 소용돌이가 돌 거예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 이 우주라고 하는 것은 세숫대야의 물조차도 안 돼요. 하나님이 그냥 툭 누르시면 파장이 이, 이 지구 속에서 펑 하고 일어날 수밖에 없는, 아니 그것보다도 하나님과 이 세상의 차이는 큰 그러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어? 사람들은 막 안 믿으려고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정말 믿는다고 한다면 홍해 사건은 일도 아닌 거예요. 일도 아닌 거예요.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건, 아니 세상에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리, 살아날 수 있어? 죽은 지 사 일이나 됐는데 어떻게 살아날 수 있어? 예, 세상의 눈으로는 그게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능치 못함이 없는 거죠. 하나님은 전능하세요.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일 빠짐없이 다 행하셨어요. 지금도 행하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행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감히 누가 이러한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막을 수 있겠어요? 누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가로막을 수 있겠냐는 말이에요. 누가 제지할 수 있어요? 누가 좌절시킬 수 있어요? 그런 존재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시간도 공간도 하나님께 제약이 될 수 없어요. 여건과 상황과 환경도 하나님께 방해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방해할 수 없어요. 인간도 사탄조차도 하나님을 제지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전능하세요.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분이다.
하나님은 이 모든 만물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예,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게 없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만드시고 지금도 이 모든 것들을 완전하게 통치하세요. 컨트롤하세요. 그러니 한낱 피조물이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지금도 다스리신 하나님을 가로막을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이제 생각을 한다면 더불어서 무엇을 꼭 함께 생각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완전하신 통치, 하나님의 우주적 주권, 하나님의 왕권을 반드시 함께 받아들여야 돼요. 하나님 전능하심, 음 그래 하나님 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야, 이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야말로 모든 것을 컨트롤하신다. 다스리신다, 다스리신다. 이러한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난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예정하심에 대한 유명한 구절인데요. 제가 지금 예정에 대해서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 예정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설명하는 그 부분을 보고자 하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이라고 지금 설명해요? 모든 일을 그의 뜻, 뜻의 결정대로 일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자신의 뜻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아주 잘 보여주는 말씀이죠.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전능하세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주권 아래, 왕 되신 하나님께 복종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반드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이러한 전능하심을 알게 되면 좀 궁금함들이 좀 생깁니다. 첫째, 여러분도 아마 마음속에 좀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전능하시다면 왜 이렇게 세상은 악으로 또 고통으로 뒤덮여 있는가? 아, 뭐 그렇게 거창하게 생각은 안 하더라도 하나님 전능하시다면 내 삶은 왜 이렇게 힘든가? 그죠? 둘째, 하나님 전능하시다면 하나님께서 그러면 사람의 마음까지도 이루, 움직이신다고 하는 건데, 그러면 우리 인간은 그냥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춤추는 꼭두각시 같은 그런 존재가 돼버리는 것인가? 이러한 그런 고민들이 막 생기는 거죠. 이게 하나같이 사실은 쉬운 질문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조금만 풀어봅시다. 자, 먼저 왜 이 세상은 악으로, 죽음으로, 고통으로 물들어 있는가? 가장 기초적인 대답으로 갑니다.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사람이 하나님께 반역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저주 아래 폐허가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담의 타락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꼬리에 꼬리를 좀 물게 되죠. 아니, 하나님 전능하신데 그거 하나 못 막으셨나? 하나님도 못 하시는 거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또 대답을 하죠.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다.
자유의지가 뭐예요? 그 자체로 선을 택할 수도 있고 악을 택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인간이요, 로보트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도, 순종하기를 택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기를 원하셨어요. 왜 자유의지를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악을 선택한 거죠. 이게 바로 선악과 사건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이 또 튀어나와요. 아니, 그러면 인간의 자유의지가 하나님의 뜻을 좌절시킨 것 아닌가? 그렇다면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적어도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서만큼은 무기력한 것 아닌가라고 또 그러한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대답을 그래서 합니다. 성경은 인간의 자유의지마저도 분명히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고 분명히 선언을 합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예, 사람의 마음, 사람의 의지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해요. 자, 그러나 그것은 이 땅에서는, 우리 수준에서는, 이 세상의 수준에서는 철저히 숨겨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 인간은 어디까지나 자신의 원함대로 행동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신비라고, 신비. 무슨 말이냐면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결정하고 무엇을 행했어요. 자, 그런데 성경에 따르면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나는 하나님이 하신 대로 한 것뿐이야, 나한테 책임이 없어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요, 이 세상에서는요, 본인 스스로도 분명히 알기로는 지금 이 모든 것들은 지금 내가 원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원해서 결정하는 것이고 내가 원해서 행동한 거예요. 거기에 무슨 강, 강요나 강제나 압박은 없어요. 그런데 누가 책임을 자기한테로 다른 존재에게로 돌려버릴 수 있겠어요? 자기에게 책임이 있죠. 그래서 아담의 경우로 가보면 아담이요, 자신의 자유의지로 행한 자신의 범죄 하나님께 돌릴 수 없다. 왜? 아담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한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주권을 부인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그 주권이 참 신비한 영역에서 행사되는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은 이 땅에서는 정말 자유롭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동을 해요. 그래서 죄의 책임은 아담에게 있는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부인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뭐 어려운 내용이지만 좀 알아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함께 다루었고, 자, 아무튼 자, 그래서 세상의 고통과 어떤 어, 죽음과 눈물과 죄악 가운데 범으로 범, 범벅이 됐어요. 인간의 타락 때문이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 자, 하나님 어떤 일을 그럼 행하셨는가? 내버려 두셨는가? 그래서 그냥 이 세상이 이렇게 끝나, 끝났는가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래서 이 땅의 악과 이 땅의 죽음과 이 땅의 고통을 제거하고 계신다. 이렇게 나가요. 제거하고 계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아픔을 제거하고 계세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인간이 망쳐버린 이 세상을 재건하시고자 전능하신 하나님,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이 기가 막힌 사건이 이천 년 전에 이루어진 거예요. 아니 뭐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뭐 다른 방법으로 안 됐던 겁니까? 네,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다른 방법이 있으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다, 다른 방법으로 하셨겠죠. 그러나 안 되기 때문에, 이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에 친히 이 땅에 오시는 것으로 해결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죄의 문제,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 저지른 이 반역의 문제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냥 하늘 보좌에서 손 한번 휘두르는 것으로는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왜 안 되는 거냐면, 아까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모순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요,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행한 대로 상과 벌을 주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냥 하늘 보좌에서 전능하시다고 해서 손 한번 흔들어 버리는 것으로 해결할 수는 없어요. 그건 하나님의 성품에 반대됩니다. 불가능해요, 불가능. 오직 유일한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이 반역의 죄는 하나님께서 대신 그 죄값을 치르시는 것으로, 그 죄값을 만족시키는 것만으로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 성자 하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오셔서 그 죄값을 대신 치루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이 내용에는 사실 공의의 하나님도 함께 이해, 이해돼야 되고, 또 사랑의 하나님도 함께 이해해야만 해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정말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세 가지만큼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 땅에 오심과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자 신분이 변화되죠. 전에는 죄에 매여 있었고 사단의 종살이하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자들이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됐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제 이 성품이 날마다 변화되고 있어요. 거룩해지고 있어요. 마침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우리 모두가 영광스럽게 변모가 될 것이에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날에, 그날에는요, 폐허가 돼버린 이 세상도 우리가 완전히 변모되는 날, 이 세상도 완전히 새하늘과 새 땅으로 탈바꿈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날에는 우리의 원수 마귀도 영원히 심판받고 멸망받게 될 거예요.
이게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요한계시록의 내용이에요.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하나님의 통치가 내적으로 외적으로 가시적으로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그 순간입니다. 인간이 망쳐버린 세상이에요. 눈물과 고통과 한숨만 있는 세상이에요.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새롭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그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이고, 그리고 과연 하나님은 전능하심으로 마침내 그 모든 것을 이루어내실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끝이 아니에요. 이 세상의 눈물이 끝이 아니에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모든 것이 변화돼요. 전능하신 하나님. 이걸 우리가 이것을 이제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떨까요? 만약 이것이 미래만의 이야기겠어요? 그렇지 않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우리 날마다 거룩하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만물과 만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므로 우리의 삶 또한 주님의 어루만지심 아래 있어요. 그러니 그 안에서 우리는 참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당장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삶의 모양 좀 실망, 실망스러워 볼 수 있어요. 그죠? 그러나 모든 것이, 이 모든 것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 있으니, 그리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십자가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분명하니 우리는 참된 평안 가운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위로, 위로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힘이 되기를 바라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까지 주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우리가 그 사랑을 우리가 받은 자로서 이 만물을 우리 가운데 모든 환경을 볼 때에 여러분, 하나님의 비밀하신 계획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잘 모르지만, 지금 당장 우리는 고통 속에 눈물을 흘릴 수 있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가 있음을 믿음으로 이것이 또한 선으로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믿음이 오늘 여러분 가운데 가득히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따라서 해봅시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다시 한번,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아멘. 여러분, 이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